현 시점 미국에서 가장 핫한 종목을 정리해드리는 미국주식연구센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오 일 다룰 기업은 AI 데이터센터 기업 아이렌 되겠습니다. 제 채널에서 인기가 있는 종목이죠. 자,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사 일에 아이렌에 대한 월스트리트 평가가 극적으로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하루 만에 두 곳의 주요 증권사가 아이렌 목표 주가를 두 배 이상 끌어올렸기 때문인데요. 그로 인해 장 초반 좀 하락하던 아이렌 주가는 무려 팔 퍼센트 이상 상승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Pre-market 상황에서는 아, 이날 하락하겠구나 싶었는데 네, 팔 퍼센트 이상 올랐어요. 그리고 after hour market에서도 오르고 있죠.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어, 캔터 피츠제럴드의 브래드 어, 크노블라우흐라는 애널리스트가 목표가를 사십구 달러에서 백 달러로 상향을 했고요. 그리고 비티아이지의 그레고리 루이스라는 전문가 역시 아, 삼십이 달러에서 칠십오 달러로 높였습니다. 어, 이런 규모의 상향이 두 배 이상의 상향이 같은 날 두 곳에서 동시에 나온 경우는 흔치가 않죠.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네, 이 발표가 아이렌 주가가 이미 올해 오백 퍼센트 이상 오른 상황에서 나왔다는 건데요. 대부분 이런 경우라면 애널리스트들이 오히려 조심스러운 전망을 내놓기 마련인데 이번엔 정반대였죠. 그만큼 시장의 기업 인식 자체가 달라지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십억 달러 규모의 전환사채 발행을 마무리했다는 소식도 나왔는데요. 더 흥미로운 점은 이 발행이 oversubscription 상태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투자자들의 청약 수요가 발행 규모를 초과했다는 거죠. 그래서 요 주요 이슈들 살펴볼 건데 살펴보고 영상 말, 말미에 그 빗썸 이벤트 소개해드리고 또 끝내기 전에 어, 넋두리 타임에서 좀 더 주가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채널에서 자주 다루는 대세 기업이긴 한데 언제나 그렇듯이 빠르게 리뷰 먼저 해보겠습니다. 아이렌은 원래 비트코인 채굴로 시작한 기업이죠. 쉽게 말해서 어, 대규모 컴퓨터 장비를 돌려가지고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유지하고 그 보상으로 어, 비트코인을 받는 사업을 해왔습니다. 어, 그런데 이 회사의 방향이 지난 일 년 동안 아주 크게 달라졌고요. 그래서 이제 아이렌은 어, 단순 채굴이 아니라 AI 데이터 센터 인프라에 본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수만 개의 지피유, 그러니까 그래픽 처리 장치를 확보해서 AI 모델 학습과 실행에 필요한 컴퓨팅 자원을 제공하는 쪽으로, 기업에 제공을 하는 쪽으로 사업 모델을 완전히 바꿨죠. 아, 비트코인 채굴 같은 경우 시황에 따라 수익이 들쭉날쭉하죠. 네, 최근에 어, 제 채널을 보시거나 아니면 코인 어, 산업을 따라가고 계신 분들이라면 알 수 있겠지만 지난 금요일에 급락을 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들쭉날쭉한데 어, AI 인프라 같은 경우에는 장기 계약 기반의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 점이 어, 투자자들의 시선을 끌었죠. 뭐냐? 아, 이 기업이 채굴주였다가 이제는 AI 데이터 센터로 pivoting을 했다는 게 말입니다.
자, 애널리스트 목표가 업그레이드 뉴스가 나온 당일 아이렌은 십억 달러 규모의 전환사채 Convertible Notes 발행을 성공적으로 완료했다는 어, 소식을 발표를 했습니다. 아이렌은 팔억 칠천오백만 달러 규모로 시작했던 어, 발행을 투자자 수요가 몰리면서 어, 십억 달러까지 확대를 했는데요. 어, oversubscription, 그러니까 수요가 공급을 초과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처럼 기관 투자자들이 몰렸다는 거는 이제는 그냥 채굴주가 아니라 AI 인프라 성장주로 보는 시각이 확산되고 있다는 뜻이 되겠죠. 여기서 convertible note, 전환사채라는 건 처음에는 회사가 자금을 빌리는 채권 형태인데 나중에 주가가 일정 수준 이상 오르면은 투자자가 어, 그거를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금융 상품입니다. 이번 아이렌의 전환사채 조건이 특히 눈길을 끌었는데요. 이자율이 영 퍼센트였기 때문입니다. 회사 입장에서는 자금을 빌리면서도 이자를 전혀 내지 않아도 되는 매우 유리한 조건이죠. 그러니까 배짱 장사를 좀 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전환가 같은 경우에는 어, 당시 주가 그때가 육십 달러 정도 됐을 거예요. 여기서 사십이 점 오 퍼센트 프리미엄이 붙은 수준에서 설정이 됐습니다. 무슨 의미냐? 투자자들이 회사의 미래 주가 상승을 전제로 자금을, 어, 투자금을 넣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자, 이번 전환사채 발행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처음에는 팔억 칠천오백만 달러 규모로 계획했는데 투자자들의 수요가 몰리면서 십억 달러로 늘어났습니다. 이게 바로 어, 이 회사가 또 자랑을 했던 oversubscription 상태인데요. 기관 투자자들이 이렇게 몰렸다는 건 뭐다? 네, 시장이 아이렌의 미래 전략을 진지하게 어, 믿고 있다는 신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환사채가 발행이 되면 보통 주식이 새로 생기면서 기존 주주의 지분이 희석되는 아, dilution 우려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아이렌은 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capped call이라는 금융 구조를 적용을 했죠. 쉽게 말해서 희석이 발생하는 주가 기준선을 백이십 점 일팔 달러까지 올려둔 겁니다. 그래서 주가가 어, 지금의 뭐 두 배 수준으로 오르기 전에는 그 전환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러한 방식은 기존 주주 보호 측면에서 긍정적인 시그널로 평가가 되기도 합니다. 요즘에 좀, 음, 많이들 보이고 있는 그런 구조예요. 어, 제 채널에서 이전 영상에서 다뤘던 내용인데 이번에 아이렌이 공식적으로 완료됐음을 어, 발표했기 때문에 커버를 했고요. 자, 이제 이날의 하이라이트였던 애널리스트 목표가 상향 조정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캔터 피츠제럴드의 브렛 크노블라우흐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다시피 얼마? 기존 사십구 달러였던 목표가를 백 달러로 올렸습니다. 꽤나 상징적이죠. 백 달러라는 게. 그러면서 눈길을 끄는 비교를 하나 내놨는데 뭐라 했냐? 바로 아이렌의 AI 클라우드 사업을 CoreWeave와 비교를 한 겁니다. 어, 그러니까 아이렌 AI 클라우드 사업이 장기적으로 CoreWeave와 유사한 구조로 성장을 할 수 있다고 평가를 한 거죠. CoreWeave는 뭐 제 채널에서 다루기도 한 종목인데 AI 인프라 분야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기업 중 하나로 대형 AI 기업들에게 GPU computing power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 매우 높은 valuation을 인정받고 있죠. 지금 시총이 어, 육십육 bill, 그러니까 육백육십삼 점 칠억 달러 정도 됩니다. 그리고 올해 나스닥에 씨알더블유브이라는 ticker로 상장한 뒤에 어, 조정을 꽤나 최근에 받았음에도 이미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죠. 근데 이 차트를 보니까 좀 지금 꽤나 흥미롭네요. 씨알더블유브이, 아, CoreWeave. 보시면은 제가 지난번에 커버를 하면서 주목을 했던 게 이때 어, 언제였죠? 팔월 십이일에 쭉 오르고 갑자기 뚝 떨어졌죠. 그런 다음에 조정을 겪다가 이 시점 구월 팔일 시점부터 바닥을 찍더니 지금 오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거는 요때 시월 십일일에 그러니까 요 부분을 좀 넘, 시원하게 넘겨주면 어, 다시 또 상승 전환이 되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그리고 이때 넘겼는데 다시 또 하락이 나왔죠. 시월 십일, 시월 십일이면 언제야? 아, 금요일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금요일에, <laughs> 금요일에 네, 하락이 나왔는데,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는 어, 일봉으로 봤을 때 이십일선 네, 닿았습니다. 닿았고 여기서 만약에 반등을 해준다면 닿았다가 조금 매수세가 들어오긴 했네요. 그리고 다시 한번 여기를 넘어준다면은 상승 전환을 하지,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럼 좀 흥미로워지겠네요. 주봉도 볼까요? 네, 죄송합니다. 갑자기 딴 길로 샜는데, 근데 이게 정확히 말하면 딴 길로 샌 건 아니에요. 왜냐면 CoreWeave와 그 좀 궤를 같이 하는 산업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아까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애널리스트 역시 어, 아이렌을 CoreWeave와 비교를 했기 때문에 CoreWeave 주가가 오른다? 그럼 전체 산업에 대한 이제 매수세가 아, bullish 하는 sentiment가 계속해서 강해지는 거기 때문에 아이렌 주가에도 유리할 수도 있겠죠. 물론 이게 뭐 그 가, 그 각각의 종목을 뭐 따로 평가해야 하는 경우도 있지만 아무튼 CoreWeave도 좀, 어, 뭐 관심을 갖고는 있었지만 좀 더 보겠습니다. 자, 어쨌건 간에 뭐다? CoreWeave가 지금 AI 인프라 분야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인데 이미 어, 무게감이 꽤 있는 친구죠. 그런데 이러한 CoreWeave와 아이렌을 나란히 언급했다는 것은 어, 고성장 AI 인프라 기업으로서의 잠재력을 어, 시장이 인식하기 시작했다는 뜻이 되겠죠. 월스트리트가요. 자, 그리고 여기 어, 크노블라우흐라는 전문가는 또 하나 흥미로운 점을 짚었습니다. 현재 아이렌은 AI 인프라 동종 기업 대비 약 칠십오 퍼센트 할인된 valuation으로 거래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이렇게 올랐음에도 네, 동종업계 어, 비교했을 때 싸다는 겁니다. 아, 물론 CoreWeave처럼 이미 수주 잔고가 탄탄한 회사와, 회사와 단순 비교할 수는 없겠지만 그 차이가 점점 줄어든다면 아이렌 주가도 자연스럽게 재평가, re-rating 받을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죠. 그리고 글쎄요, 좀 이따 넋두리 시간대 얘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어, 시총 을 비교하면서 투자 논리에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러니까 주가가 얼마나 지금까지 올랐던 어쨌든 간에 지금 아이렌의 시총이 어, eighteen bill이니까 CoreWeave가 육십육다. 그러면은 뭐 세 배 차이인데 그 차이가 좁혀질 정도로 상승할 것이다. 이런 논리로 투자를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아무튼 어, 이 애널리스트의 관점에서 뭐다? 동종 기업 대비 칠십오 퍼센트 할인된 valuation이다 라고 어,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폭발적인 실적이 당장은 없을지라도 valuation 갭을 줄이는 과정만으로도 주가 상승 여력이 있다는 분석입니다. 그래서 얼마? 백 달러. 예, 백 달러를 내놨다는 거죠. 지금 시점에서 백 달러면 백 나누기 대충 칠십 해보겠습니다. 사십삼 퍼센트의 상승 여력이 있다. 네. 자, 그리고 같은 날 어, 비티아이지라는 운용사의 그레고리 루이스라는 전문가 역시 목표가를 삼십이 달러에서 칠십오 달러로 상향하면서 매수 의견을 유지했습니다. Buy 의견을요. 아, 그래서 두 애널리스트 모두 공통적으로 어, AI 인프라 사업의 확장성과 valuation gap 해소 가능성에 초점을 맞췄다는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루 만에 어, 두 곳이 목표가를 두 배 이상 높인 경우는 뭐 그렇게 흔치는 않습니다. 게다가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 아이렌 주가는 이미 오백 퍼센트 이상 올랐기 때문에 대부분의 이러한 경우에는 이런 음, 뭐랄까 어, 이런 상승률이 나오면 애널리스트들은 신중해지기 마련인데요. 이번에는 정반대였죠. 어, 그래서 월스트리트의 시선이 이제 어, 아이렌은 이제 시작일 수 있다는 쪽으로 기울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어, 애널리스트를 항상 믿으면 안 되죠. 아, 믿으면 안 되고 그들 역시 주가가 오르면은 그 뭐랄까 bullish해지고 그리고 목표가 상향하고 돼, 그런데 주가가 떨어지면은 목표가 내리고, 그러니까 시장 따라가는 게 애널리스트인데, 그리고 오히려 그런 뭐랄까 bullish하고 bearish한 sentiment를 만들어가는 사람들이기도 하죠. 그들만의 또 이해관계가 있기 때문에 아무튼 간에 요게 꽤나 아이렌 투자자들로서는 기분이 좋은 그런 소식이 터진 거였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주가 차트를 보겠습니다. 일봉 차트를 보시면은 팔월 중순 이후에 어, 주가가 완만한 우상향에서 점차 가속이 붙는 패턴을 그리고 있죠. 그래서 팔월 초 어, 저점인 십사 점 칠이 달러에서 어, 시월 고점 칠십이 점 삼 달러까지 올라온 걸 보면 어, 불과 두 달 남짓한 기간 동안 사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고요.
특히 눈에 띄는 부분은 단기 이동, 이동평균선 오일선이 꾸준히 주가를 따라붙으면서 강한 추세를 유지했다는 점입니다. 일반적으로 그 단기 상승장에서 주가가 오일선을 깨지 않고 지지를 받으면서 오르는 경우는 뭐 기관 매수세나 강한 시장의 신뢰, conviction이 붙어있는 상황일 가능성이 높죠. 거래량도 보시면은 상승 구간마다 꾸준히 증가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요. 특히 구월 중순 이후부터는 캔들 자체가 길어지고 거래량이 붙으면서 가속 구간에 진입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주봉 차트, 위클리 차트를 보시면은 지난 사월 저점이었던 오 점 일삼 달러 이후 꾸준히 상승세가 이어지고 아, 팔월 중순 이후부터는 가속도가 붙는 모습이 뚜렷합니다. 아, 이 구간, 구간에서는 매주 양봉이 길어지고 거래량도 함께 증가하면서 추세가 단단히 만들어졌죠. 특히 주가가 보시면은 이십 주선과의 괴리가 점차 벌려지면서 위로 치솟고 있는데 시장의 기대감이 실제 수급으로 이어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전형적인 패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단기 그리고 중기 매수세가 동시에 강하게 유입되고 있다는 신호가 보이고 있는 것 같은데 주봉 기준으로는 아직 상승세가 끝났다는 신호가 아직까지는 전혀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물론 워낙 빠른 기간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이 발생할 수도 있을 텐데요. 어, 일단 현재까지는 조정이 발생했을 때마다 매수 기회였긴 합니다. 근데 큰 하락이 발생하면은 그때 가서 분석을 또 해야겠지만 이런 구간에서 주가가 일정 기간 박스권을 만들거나 아니면 오주선 부근에서 눌림을 받는 어, 패턴이 나오면 상승 에너지가 다시 한번 이어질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다만 뭐다? 신규 진입이 부담스러운 지점이기도 하죠. 아무래도. 어, 그리고 거래량이 터지면서, 만약에 거래량이 터지면서 장대 음봉이 나올 경우에는 단기 과열 구간이 꺾이는 신호가 될 수 있어서 이 부분은 좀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는 전체 시장, 뭐 에스앤피나 나스닥, 그리고 관련 업계, 어, 관련주 종목들도 상황을 함께 봐야겠죠. 결국 이제 시장의 관심은 아이렌의 어, 실행력으로 옮겨지게 되겠죠. 아이렌이 확보한 십억 달러를 얼마나 효과적으로 지피유 인프라 확장에 활용할지 지켜볼 거고요. 그리고 에이아이 클라우드 사업에서 얼마나 빠르게 계약을 늘리고 동종 기업들과의 valuation 격차를 좁혀갈 수 있을지도 핵심 포인트가 되겠고요. 그리고 주가가 capped call 기준선인 백이십 달러에 얼마나 가까워지는지, 음, 어, 정확히 말하면 네, 백이십 점 일팔 달러인데, 그래서 추가적인 증권사 coverage도 생기는지 이런 것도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넋두리 타임 가지기 전에 이렇게 미국 AI 산업에서 이러한 큰 흐름이 만들어지는 동안 암호화폐 시장 쪽에서도 매일 굵직한 뉴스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제 채널에서 매일같이 주요 이슈를 다루고 영상 만들어드리고 있죠. 이럴 때는 기회를 실질적으로 활용해보는 것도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겠죠. 국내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인 빗썸에서는 현재 칠만 원 지급 이벤트를 무료로 진행 중인데요. 게다가 이미 너무 많이 오른 아이렌과 달리 현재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비트코인 말고도 전체 암호화폐 시장이 조정을 겪고 있습니다. 거래소에서 받은 공짜 돈으로 진입하기 나쁘지 않은 상황이죠. 그래서 빗썸 가입 후에 계좌만 연동하시고 초대코드 골드 일이삼사를 입력하시면 현금성 오만 원이 바로 지급이 됩니다. 이 금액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같은 주요 코인 투자에 바로 쓰거나 아니면 매도 후에 현금으로 인출할 수도 있습니다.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빗썸 앱에 가입하시고 쿠폰 코드 등록해서 친구 초대코드 란에 골드 일이삼사, 지오엘디 일이삼사 입력하시면 되고요. 초대코드 입력해야 오만 원 받으실 수 있다는 점 주의하시고 여기에 계좌 연동하시고 원화 입금 거래 한 건 완료하시면 최대 칠만 원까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저도 이벤트로 어, 칠만 원 받았고요. 그리고 이걸 계기로 빗썸에서는 이더리움을 조금씩 모으기 시작했는데 칠만 원으로 시작해서 이제는 오백만 원이 넘었고요. 그리고 지금 뭐죠? 수익률이 왔다 갔다 합니다. 뭐 플러스 됐다가 마이너스 됐다가 뭐 영 됐다가, 그러니까 영이 아니라 그 뭐죠? 보합 됐다가 하는데 지금 만약에 진입하시면은 뭐 봐야겠지만 저보다 평단가가 낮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워낙 어, 암호화폐 시장이 다이나믹해요. 그래서 뭐다 이러한 지금 공포감이 좀 서려 있는 구간에서 진입하는 것도 나쁘진 않다. 왜냐하면 암호화폐는 제 채널에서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산업 자체에서 유의미한 변화들이 지난 어, 몇 년간 특히 작년 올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스터디를 할 만한 어, 분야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시장 소식과 함께 이런 정보도 종종 업데이트 해드리겠고요. 아직 안 하셨다면 빗썸 이벤트 끝나기 전에 참여하셔서 어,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끝내기 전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CoreWeave 흥미로운 지점이고, 그리고 네, 아이렌과 함께 자주 언급이 되는 사이퍼 마이닝 어제 얼마 올랐죠? 이 점 칠 퍼센트 올랐고요. 애프터아워에서 일 퍼센트. 근데 아무래도 그 뭐죠? 음, 애널리스트 목표가 상향이 아이렌에서 터졌기 때문에 어, 아이렌이 가장 많이 오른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제 픽인 어플라이드 디지털 에이피엘디 같은 경우는 최근에 실적 발표를 했었죠. 근데 실적 발표를 한 날 트럼프 발 그 중국 관세 그 이슈가 나오면서 또 이렇게 빠르게 조정을 받았는데 결국 거기를 또 따라잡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최고가를 뚫게 되면은 지금 삼십구 점 삼사 달러인데 최고가 뚫게 되면은 또 한번 오르겠네요.
이거는 뭐 봐야겠고, 아무튼 지금 전체적으로 AI 데이터센터 굉장히 핫한 상황이고요. 그리고 구독자분들께서 어떤 분께서 말씀하신 비트팜, 비트팜도 강하네요. 구 점 이팔 퍼센트 상승. 그러니까 얘네들이 지금 그 뭐죠? 에이아이 그리고 에이치피씨, pivoting, 지금 이 트렌드가 그거지 않습니까? 그 채굴주들이, 채굴 기업들이 pivoting하기 좋은 인프라를 갖고 있기 때문에 pivoting에 아이렌처럼 진짜 진심인 경우도 있고 어플라이드 디지털처럼 이미 꽤나 어, 모양이 잡힌 기업들도 있는데 가능성이 있는 기업들도 지금 어, 뭐랄까 주가가 빠르게 오르고 있습니다. 어, 기대감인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비트팜도 지금 네, 강하게 오르고 있고 차트도 꽤나 흥미롭긴 합니다. 비트팜. 비트팜도 얼마나 관심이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어, 조회수가 오를 법하면 다뤄볼만 하겠네요. 네, 그 투자를 하시는 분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보시면 요때, 요때 올랐을 때 투자할 법 했네요. 했고, 그리고 여기도 뚫렸으니까 여기까지 목표로 삼을, 삼을만 하겠는데, 아무튼 뭐다 전체 시장 상황을 봐야 된다. 아, 이게 살짝 좀 걸리긴 하네. 여기, 여기를 또 시원하게 넘겨준다면 또 모르죠. 그리고 애널리스트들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음, 주가 오르면 목표가 상향하고 떨어지면 목표가 내리고, 국내나 해외나 마찬가지죠. 그러기 때문에 어, 그런데 지금처럼 애널리스트들이 이렇게 좀 유의미한 그 목표가 상향을 한 경우에는 너나 나나 뛰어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더 오르겠죠. 이미 올랐음에도 더 오를 경우가 있는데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표현이 있죠. 올라도 안 이상하고 내려도 안 이상하다. 지금 아이렌의 상황이 그런 것 같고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주가가 어, 상승세가 어, 끝났다는 신호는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오일선을 깔짝깔짝 밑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있었죠. 지금 여기가 아마 그때일 겁니다. 그 어디였지? 그 목표가 떨어뜨린 곳 있잖아요. 근데 돌아보니까 이것도 결국 매수 기회였고, 그리고 어, 주봉 오 선 그리고 일봉 오 선 떨어지지 않았다. 그래서 일단은 상승세가 아직은 유지로 봐야 된다. 그런데 미국 시장 전체 시장도 지금 왔다 갔다 하죠. 어, 트럼프도 왔다 갔다 하고, 그리고 뭐 valuation 어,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 그러니까 음, 일단은 두고 봐야겠습니다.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제가 그 유튜브는 이제 이 년이 됐는데 이런 컨텐츠를 만들어낸 지는 꽤 됐거든요. 근데 이제 코로나 때도 분위기가 매우 뜨거웠죠. 근데 그때 같은 경우에는 기대감만으로 그 엄청 상승한 종목들이 많았어요.
어, 그런데 지금은 에이아이라는 꽤나 확실한 아이템이, 아이템이라 해야 되나? 먹거리가 있고, 그리고 hyperscale이나 그러니까 빅테크들이 실제로 지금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곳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아이렌이 물론 어, 엄밀히 말하면 거품이긴 합니다만, 그러니까 거품이라기보다 주가가 너무 많이 올랐긴 합니다만, 어, 그게 좀 비교적 정당화된다라는 시각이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지금 또 최근에 많이 오르기 시작한 조비를 보겠습니다. 조비도 이제 코로나 시대 때 주가가 꽤나 핫했었죠. 그런데 오랜 기간 조정을 겪었죠. 왜냐하면 이때는 하, 드론 그리고 그 이브이톨 같은 경우는 기대감이 있었죠. 근데 당장 국가가 나서서 투자를 할 것이냐? 아니죠. 왜냐하면 기술 발전에는 시간이 필요하니까. 아처도 마찬가지, 마찬가지입니다. 아처도 이때 핫했다가 기고 있죠. 아니, 기, 기고 있었다가 최근에 이제 트럼프 정부가 미국이 드론 그리고 이브이톨에서 앞서가겠다라고 하면서 그 기대감으로 또 그만큼 기술도 발전했고, 조비나 아처나 어, 이항 같은 경우는 또 흥미롭습니다. 이항도 제가 주목하고 있는 기업이긴 한데 어, 이항도 <laughs> 국내 투자자들 분들 가운데서 꽤나 인기가 있었던 종목이죠. 코로나 때. 그리고 쫙 이항 같은 경우에도 사실 어, 중국 기업이긴 한데 요 만약에 트렌드를 넘겨주면은 꽤나 다시 상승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중국이 드론 쪽에, 이브이톨 쪽에 엄청 투자를 하고 있긴 해요. 아무튼 간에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때와는 좀 다르다. 그러니까 코로나 때 핫했던 종목들과는 좀 다르다. 그래서 아이렌 어, 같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무지막지하게 투자를 하려는 기업들은 더 오를, 장기적으로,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더 오를 가능성도 충분히 있을 것 같다. 그런데 그 유명한 격언이 있죠. 모두가 계획이 있다. 처맞기 전까진. 그래서 전체 시장이 빠지게 된다면 그, 그 거품론은 항상 나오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조심할 필요는 있다. 그래서 리스크 관리하면서 포트폴리오 잘 관리하고 어, 시장 상황 체크하면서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네, 넋두리 타임이었고요. 어, 아이렌 투자하고 계시다면 이번 목표가 어, 상향 조정 어떻게 보시는지, 전망 어떻게 보시는지, 그리고 투자 전략은 어떻게 짜고 계시는지, 아직도 매수하고 계시는지, 아니면 좀 덜어내셨는지, 아니면 그냥 홀딩으로 가시는지 그런 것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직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신 다음에 흥미로운 미국 주식 업데이트 빠르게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미국 주식 연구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